안녕하세요. 연애의자격 가람쌤이에요. 헤어진 전남친, 전여친이랑 재회하고 싶을 때 찾아갈지 기다릴지 매달릴지 많이들 고민하시는데 이 생각을 아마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한 번에 재회하기. 사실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그냥 미안하다 카톡 하나 보내면 재회되겠지. 찾아가면 그래도 한 번은 만나주겠지. 내가 기다리면 상대방의 후폭풍이 와서 다시 연락이 오겠지. 이런 생각들이 기저에 깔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한 번에라는 생각 정말 위험한 거 아세요? 내 행동에 대한 보상? 한마디로 내가 재회를 위한 어떤 액션을 취했을 때 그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사람은 쉽게 좌절하고 포기하게 되죠. 심지어 분노까지 느끼고 상대방 공격까지 하게 되고요. 찾아가도 매달려도 상대는 오히려 더 단호하게 나를 거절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럴까? 당연하죠. 상대방은 나랑 헤어지고 싶은 거잖아요. 기다린다고 해도 상대방한테서 먼저 연락이 올 거란 보장도 없고요. 그런데 한 번에 재회하고 싶다는 그 마음이 오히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 사람에 대한 공격성까지 높이게 돼요. 그래서 상담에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정말 제가 신신당부하는 내용이 몇 가지가 있어요. 특히 중요하게 언급하는 거. 첫 번째, 한 번에 재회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두 번째, 길고 멀리 봐야 된다. 세 번째, 상대방이 거절하는 건 당연하다. 그러니까 그 거절에 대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정말 진짜 재회를 하고 싶을 때 어떤 단계를 밟아나가야 재회까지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집중! 일단 첫 번째, 연락을 보낸다. 하지만 당연히 그냥 일반적인 연락은 안 되고요. 잘 지내? 이런 안부 연락 절대 금지. 미안하다는 자책 섞인 반성문을 보내라는 것도 아니에요. 보내면 안 되는 연락들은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보통 저희가 너어톡이라고 하죠. 너어톡을 보내게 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저 손 놓고 기다린다고 해서 상대방한테 연락이 오나요? 그럼 기다릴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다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확신이 있었다면 사람들한테 물어보진 않고 그냥 기다렸겠죠. 정말 기다린다고 해서 과연 연락이 올지 불안하고 의심이 드니까, 그러니까 자꾸 다른 사람들한테 묻게 되는 거죠. 근데 맞아요. 기다린다고 해서 연락이 올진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일단 재회를 하려면 상대방이 행동을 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 사람이 행동하게끔 내가 찔러보는 거죠. 그러고 나서 상대방이 어떤 액션을 하는지 거기에 따라서 또 내 행동도 정해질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꼭 상대방이 부정적인 반응을 하더라도 그건 역시 상대방의 반응이다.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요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대처할 방법을 하나도 없이 시도했다가 나 혼자 좌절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두 번째, 만남을 한번 성공한다. 아무리 내가 변했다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해도 100마디 말보다 한 번의 만남이 더 효과적인 법이죠. 아니, 헤어졌는데 어떻게 다시 만나냐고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용건을 넣어야 돼요. 사람마다 통할 만한 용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남겨주시고요. 자, 두 번째가 이제 됐다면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야겠죠. 세 번째는 바로 자주 만나고 연락하기. 일상톡이 자연스럽고 만남도 딱히 부정적이지 않게 쉽게 이루어지는 단계예요. 어떻게 보면 썸 단계로 돌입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어쨌거나 재회 역시도 연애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이 첫 번째 단계에서부터 먹히지 않아서 그 뒤에 단계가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만나긴 했다 해도 그 만남에서 오히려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등 아예 이별을 확정지어버리기도 하고요. 근데 문제는 이 세 번째 단계까지 왔다고 해도 재회까지 못 넘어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혹시 짐작가는 부분 있으세요? 솔직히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어요. 아니 왜 이 정도까지 왔는데 재회가 안 된다는 거지? 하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상대방한테 재회를 재촉하고 보챘기 때문이에요. 재회는 못하고 그냥 이 상태로 남을까봐 무서우실 수도 있죠. 하지만 조급함은 재회를 생각한다면 절대로 배제해야 돼요. 사람 심리가 그래요. 재촉할수록 더 싫어지는 법이죠. 아니 우리도 그렇잖아요. 자식한테 엄마가 계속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러면 괜히 더 하기 싫고 반발심이 생기잖아요. 아니 심지어 나는 5분 뒤에 공부할 생각이었는데 엄마가 그런 얘기하면 어때요? 진짜 절대 하기 싫지 않아요? 재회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2단계에서는 마인드 컨트롤이 가장 중요하고 상대방이 나랑 관계를 정립하고 싶은 그런 메리트를 확실히 주면서 상대방이 재회를 선택하도록 이끌어 가셔야 돼요. 이게 다 되셨다면 드디어 네 번째 재회로 넘어가는 거고요. 이렇게 재회까지 넘어가야 재회 후에 안정기까지도 가기가 훨씬 더 수월하고요. 아유, 성급한 마음으로 재회를 망치는 분들이 꽤 계셔서 그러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 만들게 됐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사실 1단계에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나 막히셨을 수도 있고 다음 단계에서 막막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재회 가능성 진단 링크 통해서 사연 자세히 보내주시면 저희가 찬찬히 읽고 같이 의논해드릴게요. 좋아요와 댓글 꼭 눌러주시고 구독이랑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